십사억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인구를 가진 나라, 미국에 이어 세계 이 위의 경제 규모를 가진 나라, 중국입니다. 그리고 이런 중국의 최고 지도자가 바로 시진핑입니다. 곰돌이 푸를 닮은 푸근한 인상 덕분에 곰돌이 푸란 별명을 갖게 됐지만 실제로 그를 곰돌이 푸로 불렀다간 공안에 잡혀갈지도 모를 일. 오늘 영상에서는 중국의 최고 권력자 시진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유월 십오일 베이징의 중난하이에서 아버지 시중쉰과 어머니 치신 사이에서 이남 이녀 중 셋째이자 장남으로 태어난 시진핑. 하지만 그에게는 이복 형제가 셋이나 더 있는데 그건 아버지가 첫 번째 결혼에 실패하고 어머니 치신과 재혼을 했기 때문입니다. 시진핑이 태어난 중난하이는 중국의 최고위층만 살 수 있는 지역인데 시진핑의 아버지 시중쉰은 중국 공산당 팔 대 원로 중 한 명으로 시진핑은 태어날 때부터 엄청난 금수저, 고위급 아버지를 둔 자녀를 뜻하는 태자당 출신이라고 합니다. 고급 주택가에 살며 경비원, 요리사, 가정부까지 두고 있을 정도로 풍요로운 어린 시절을 보내며 시진핑은 엘리트층 교육시설인 베이하이 유치원과 고위 간부 자제들만 다닐 수 있는 베이징 팔일 학교에 입학하게 됩니다. 하지만 어린 시절 시진핑은 친구들로부터 놀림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아버지 시중쉰 때문이었는데 시중쉰은 특히 근검 전략을 가풍으로 내세웠으며 일할 때를 제외한 평상시에는 무명옷에 헝겊신을 신고 다녔고 가족들에게도 그렇게 지내도록 요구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시진핑은 누나가 입던 분홍색이나 꽃무늬 신을 물려받아 학교에 신고 다녀야 했습니다. 하루는 학교 친구들이 심하게 놀려 누나의 꽃신을 안 신으려고 하자 아버지는 물들여서 신으면 똑같다 라며 먹물로 검게 물들여 신발을 신게 했다고 합니다. 시진핑이 열 살이 되던 천구백육십이 년 구월 시진핑의 가족은 큰 시련을 맞게 됩니다. 당시 부총리로 있던 아버지 시중쉰이 류즈단 사건으로 인해 부총리에서 해임되고 구계급이나 좌천이 돼 멀리 시골 로양의 광산 부공장장으로 쫓겨나게 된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러했습니다. 시중쉰은 혁명가 류즈단의 생애를 다룬 장편소설 류즈단의 사전 검토를 부탁받게 됩니다. 시중쉰이 류즈단과 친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소설이 출간된 이후 소설 속에 나오는 또 다른 인물인 가오강이 미화되었다는 시비가 일어났습니다. 가오강은 마오쩌둥에 의해 반동분자로 찍혀 스스로 목숨을 끊은 인물이었는데 그런 가오강이 미화되었다는 논란이 생기며 사전 검토를 한 시중쉰이 반당 활동을 했다는 누명을 쓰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아버지가 시골로 쫓겨 내려간 뒤 열세 살이 된 시진핑은 당시 베이징 최고 명문 일공일 중학교에 입학하게 됩니다. 일공일 중학교는 고위급 간부 자제와 혁명열사 유자녀를 위해 설립된 학교로 비록 시진핑의 아버지는 좌천되었지만 전직 고관 자녀에 대한 배려 차원에서 입학이 이루어진 것이었다고 합니다.
시진핑 가족의 시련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권력의 위기를 느낀 마오쩌둥이 유교 문화와 자본주의 사상을 배척하고 사회주의를 실천하자는 문화 대혁명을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 문화 대혁명이지 쉽게 말해 자신의 반대파들을 모조리 없애버리는 문화 대숙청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천만 명이나 되는 홍위병을 앞세워 무려 십 년 동안 문화예술인과 지식인 등 이백만 명에 달하는 사람들이 피해를 당해 목숨을 잃어야 했습니다. 참고로 영화 패왕별희가 바로 이 문화대혁명을 배경으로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패왕별희를 만든 청카이커 감독은 홍위병 출신이며 주인공 대희 역을 맡은 장국영의 할아버지는 홍위병에 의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시진핑의 가족도 당시 혹독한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아버지 시중쉰은 홍위병들에게 끌려와 반동분자 시중쉰이란 글씨를 목에 건 채 조리돌림 당하고 독방에 팔 년간 장기 연금 조치됐으며 어머니 치신은 오백인 반동분자 블랙리스트에 올라 칠 년간 감호 조치와 강제노동을 해야 했습니다. 또한 시진핑의 이복 누나 시어핑은 홍위병들에게 두들겨 맞다가 견디지 못하고 스무 살 꽃다운 나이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합니다. 가족이 살던 집은 몰수되어 베이징 외곽의 움막집으로 쫓겨나게 됐으며 일공일 명문중학교를 다니던 시진핑은 반당분자 자녀들의 수용소 겸 특수학교로 개조한 이호 중학교로 강제전학을 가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중학교를 졸업하고 열여섯 살이 된 시진핑. 하지만 그는 고등학교에 진학할 수 없었습니다. 지식청년은 농촌에 내려가 가난한 농민의 교육을 받는 것이 필요하다 는 마오쩌둥의 상산샤상 방침에 따라 당시 천육백만 명의 학생들이 농촌으로 내려가 강제노동에 투입되게 된 것입니다. 시진핑 역시 산시성의 량자허라는 오지에 배치돼 세평 남짓한 작은 토굴에서 살게 됐습니다. 하지만 농촌 생활도 그리 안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농촌 주민들의 입장에선 자신들에게 도움이 될 기술은 없으면서 숙식까지 제공해줘야 하는 학생들이 부담됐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시골로 내려간 많은 학생들이 주민들에게 매를 맞고 괴롭힘을 당하고 심지어 살해를 당하는 일도 일어났습니다. 시진핑 역시
우리는 몇 달 동안 고기를 먹지 못했다. 다음에 고기를 보았을 때 친구와 나는 그냥 잘라서 생으로 먹었다.
고 할 정도로 큰 고생을 했고 결국 삼 개월 만에 베이징으로 도망을 치고 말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모와 이모부의 설득으로 다시 농촌으로 돌아온 그는 심기일전하여 그때부터 농촌 사람들과 잘 지내며 칠 년간의 하방생활을 성공적으로 보내게 됐다고 합니다. 그러던 천구백칠십사 년 스물한 살이 된 시진핑은 그토록 원하던 공산당의 입당을 허가받게 됩니다. 중국 공산당은 일종의 엘리트 집단으로 시진핑은 입당을 신청한 지 열한 번째 만에 문화대혁명이 완화된 후에야 드디어 입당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공산당 최하층 관리인 량자허 대대 지부의 서기가 된 시진핑. 시진핑은 작은 시골의 서기로 정치적 걸음마를 시작했고 천구백칠십오 년 문화대혁명이 끝날 즈음 공농병 청강성으로 선발이 돼 중국의 명문 칭화대 화학과에 입학할 수 있게 됩니다. 이로써 시진핑은 칠 년간의 오지 생활을 마치고 다시 베이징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칠십육 년 구월 마오쩌둥이 세상을 떠나고 천구백칠십구 년에 덩샤오핑이 실권을 장악하면서 십육 년간 야인으로 있던 시진핑의 아버지 시중쉰은 다시 정계에 화려하게 복귀하게 됩니다.
그즈음 대학을 졸업한 시진핑 역시 아버지가 힘을 써준 덕분에 겅비아오 부총리의 비서로 일하게 되며 탄탄대로를 달리게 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시진핑은 천구백팔십이 년 돌연 사표를 낸 뒤
기층 조직에서 다시 시작하고 싶다.
며 지방행을 선택해버렸습니다. 이후 이십오 년 동안 지방만을 전전하며 샤먼시 부시장, 푸저우시 서기, 푸젠성 부서기, 푸젠성장 등 자신만의 정치적 자산을 쌓아나가게 됩니다. 지방에서 근무하는 동안 시진핑은 지금의 아내 펑리위안을 만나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펑리위안과는 재혼을 한 사이로 천구백팔십 년 무렵 시진핑은 중국 공산당 외교관인 커화의 딸 커링링과 일종의 정략 결혼을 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외교관의 딸로 외국 생활에 익숙했던 커링링은 시진핑과의 답답한 결혼 생활에 적응하지 못했고 영국으로 유학을 가며 결혼 이 년 만에 자연스럽게 헤어졌다고 합니다. 이후 천구백팔십육 년 친구의 소개로 만난 시진핑과 펑리위안은 서로 첫눈에 반해 만난 지 일 년 만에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당시 펑리위안의 집에선 결혼을 반대했었는데 시진핑의 집안이 고위 간부인데 비해 펑의 아버지는 농민 출신으로 집안이 너무 기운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면 펑리위안은 중국의 국민 가수였기 때문에 시진핑이 차기 지도자로 이름을 알리기 전까지만 해도 펑리위안의 남편으로 불리며 아내의 유명세 덕을 많이 봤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시진핑은 중국 공산당 제십오 차 당대회에서 중앙위 후보위원회에 당선됩니다. 순위는 백오십일 명 가운데 백오십일 위, 한마디로 꼴찌였습니다. 그 뒤 이천칠 년 당대회가 열리기 전까지만 해도 그 누구도 시진핑이 중국의 최고 지도자가 될 거라곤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지방에만 있었던 데다 워낙 성격이 조용하고 눈에 띄는 행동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천칠 년 당대회를 거치며 시진핑은 차기 지도자로 급부상하기 시작했습니다. 막강한 경제 후보였던 보시라이가 무리수를 두다 스스로 몰락하고 이전 주석인 장쩌민과 후진타오의 권력 갈등 속에 계파나 자기 세력이 없고 조용해 보이는 시진핑이 차기 최고 지도자로 내정된 것이었습니다. 이후 오 년이 흘러 이천십이 년 시진핑은 중국 공산당 총서기와 중앙군사위 주석을 물려받았고 이천십삼 년 제칠 대 국가주석에 선출이 돼 중국 최고 지도자로 오르게 됩니다. 시진핑은 한동안 조용한 관리형 주석으로 보여졌습니다. 그러다 서서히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한 그는 지난 이천십팔 년 급기야 국가주석을 사 년임 할 수 있도록 헌법을 수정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신이 종신집권할 수 있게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또한 호랑이든 파리든 모조리 때려잡겠다는 명분으로 대대적인 반부패 정책을 펴며 자신의 정적들을 차례차례 숙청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장기 집권을 위한 포석으로 인터넷도 장악해버렸는데 자유롭게 의견을 올릴 수 있는 구글이나 페이스북, 트위터 등 해외 아이티 기업을 축출해버렸고 자신에게 협조적이지 않은 기업은 가차없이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에서는 시진핑이 곰돌이 푸를 닮았다며 곰돌이 푸를 가지고 간접적으로 그를 비판했는데 아예 곰돌이 푸를 못쓰게 검열을 강화해버린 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 개봉한 영화 곰돌이 푸는 중국에선 공산당의 검열 조치로 개봉조차 못했다고 합니다. 시진핑은 중국의 영향력을 전 세계로 넓히겠다며 중국 뭔가 일대일로로 자신의 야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의 김치나 한복이 자신들의 것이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도 나오기 시작했고 홍콩의 민주화 운동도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덩샤오핑의 개혁 개방 이후 지난 사십 년간 유지되어온 집단 지도체제를 무너뜨리고 마오쩌둥 이후 역대 지도자 중 최고의 절대 권력자로 등극한 시진핑. 문화 대혁명의 피해자였던 시진핑은 지금 아이러니하게도 독재자 마오쩌둥의 길을 걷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까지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